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저는 오늘 저는 오일팔 민주유공자 박판석입니다. 저와 함께 이 자리에 함께한 오일팔 유공자님과 사십이 년 전 군사독재와 맞서 싸웠던 민주투사입니다. 팔십 년 오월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과 민주, 평화, 정의를 외치면서 분연히 신군부와 함께 맞서 싸우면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를 정착하는 데 큰 역할을 하였습니다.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다름 아니라 삼월 구일 치러지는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, 민주, 평화, 정의, 공정을 지켜내야 우리의 다음 세대에 빛나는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하는 사명감이 있습니다. 이번 대선에는 친중, 종북 세력에게 다시는 정권을 넘겨주어서는 아니 될 것 같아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삼월 구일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를 되살릴 수 있는 후보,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고자 오일팔 민주유공자 각 개인 개인 자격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꼭 이번 선거에서 잃어버린 정권을 탈환하여 정권 교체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께 간곡하게 호소합니다. 감사합니다.